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영덕입니다. 영덕 푸른 농장. 오늘 차량 운행 차가 이쪽에도 34번 국도 또 차가 많이 다니네요. 왼쪽에는 꽃이 피었는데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 배꽃 같기도 하고 사과꽃인지 배꽃인지 흰색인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비가 좀 많이 오는데 사마일리입니다. 여기가 사마일리 입구 쪽은 깨끗합니다. 지금 관동천은 메말랐네요. 사마일리 마을회관 왔고요. 어허, 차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안 되지요. 이게 뭔 건물인지 완파됐네요. 어허, 아, 좀 찍어보려 했더니 저쪽에 심각한데요. 사마일리 마을회관은 이상 없네요. 여기밖에 안 되겠네, 촬영이. 이 사람이 없는 줄 알았더니 사마일리 마을 회관도 양호하지요. 저쪽에 아직 연기가 나는데. 뭔 차가 이렇게 많어. 어씨, 얘는 또 뭐야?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복잡합니다 지금.
심각하네요. 입구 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저기 심각하네요. 여기도 3112요. 입구 쪽은 덜한데 3112의 버스가 시내버스 영덕으로 출발하려고 그러네. 경상북도 임산 식약용 연구센터도 괜찮고요. 경상북도 임산 식약용 버스 연구센터 여기 괜찮은데, 연구동도 있고 차량이 많네. 직원들이 많은가? 차량이 거의 한 20개 좀 되겠는데, 앞쪽에 피해가 심하죠. 20대 차량이 20대 정도 되네. 영덕 황금 어느 양식장도 피해는 없는데 여기는 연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폐쇄된 것 같은데 여기는. 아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